자, 인월의 갑목이야. 이것도 봄나무지. 자, 인목 있고 해수 있고 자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첩신이 되게 인비 첩신이 굉장히 신강하지. 그러면 이제 화를 써야 되는 거야. 이렇게 화를. 근데 이제 천간에 이렇게 정화 용신이 이게 이제 목화 통명인데 이게 막혔지. 이렇게 합반이 됐지. 그 정화는 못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1차 실패, 하는 일이 항상 어때? 두 번째 돼서 되는 거라고. 근데 여기 지지에서 인오술, 인술, 혈이 맺혔지? 맺혔는데, 자, 구조와 배열 항상 봐야 돼. 이게 인해합이 됐단 말이야, 인해합이. 우리가 삼합과 육합 중에 이 육합이 더 강한 거야. 그러니까 인이 이 술토 쪽으로 가질 못하는 거야. 그리고 인해합 때문에 뭐라 그랬어? 이 병화가, 병무가, 병화와 무토가 죽는다 그랬지. 이게 하나의 흠이란 말이야. 이 해수 때문에. 이 해수 때문에 이 사람은 자기의 역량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야. 이게 조상자리잖아. 이게 조상의 이제 조상산소에 그래서 이게 기신이잖아. 물이 찼단 말이야. 이 사주가. 그래서 네가 이렇게 잘 안 된 것은 조상 때문이다. 특히 이게 인성이니까 뭐 할아버지 산소, 조부의 산소도 이렇게 설명해도 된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어쨌든 이 사주는 화가 와야 돼. 목화운이 와야 돼. 근데 이제 운 또한 이 사람이 서방 금수, 그 다음에 가을 겨울로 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운이 좀 못 만났지. 다행스러운 거는 천간에서 수가 안 떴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재능은 있지만 이 재능을 발휘하기가 굉장히 힘들어. 이러한 사주가. 자, 이렇게 보고 이제 갑목이 인월의 힘을 얻어서 정화로 용신을 하려고 했더니 정화가 임수와 이제 합반이 됐다는 얘기지. 그래서 못 쓴다. 그랬을 때 이제 천간에서 이렇게 무토, 기토 이런 운에는 괜찮은 거야. 토옥수를 하니까 이 정화가 살아나잖아. 그지? 요럴 때 좀 되는 거야. 근데 이 봄나무가 이렇게 이 노래는 우리가 이제 조후도 필요하잖아. 이게 조후도 되게 차갑단 말이야. 근데 이 술토가 좋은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처복이 좀 있겠지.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여기에서는 이제 인해합이 이것 때문에 이 사주가 잘 안 풀렸다는 얘기야. 그래서 뭐 한두 번 뭐 잘 온갖 고통이 많았는데 이렇게 이게 잘 안 풀렸다는 얘기지. 중간 운이 어기지 않아서 겨우 밥술이나 먹고 추위를 면할 정도였다. 그러니까 잘 안 풀렸다는 얘기지. 이게 운 때문에 그래. 이게 신유술 해자축으로. 우리가 이제 이 봄나무는 이 금을 갖다가 이게 이제 춘불 용금이란 우리가 이제 십간론 얘기할 때 얘기가 있어. 그래서 금을 취형하지 않는 거야. 춘불 용금이기 때문에 이 인목이 깨져서는 안 된다고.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이게 관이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만약에 공직계통을 가더라도 낮은 직이지. 예, 우리가 이제 그래서 이 병화의 진실은 뭐냐면, 이제 이런 사주가 왕목일 경우에는 경금을 써요. 왜? 경금이 가지치기를 하면서 나무를 다듬는 거란 말이야. 그럴 때는 예, 기격이 되거든. 부기격이 되지만, 그 다음에 이제 경금이 없을 때 병정화, 목화 통명으로 가는 게 이 부기를 얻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용신이 너무 약하단 말이야. 이런 사주는 그냥 이법으로 그냥 보는 게 맞아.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사는 방식이, 자, 우리가 뭐, 이법이나 기론체계로만 사는 게 아니잖아, 이게. 이 사람 사는 방식은 항상 이 합을 많이 봐, 합을. 값을, 이 술토를 이용해서 인술, 이 방식으로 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냐면, 이 연과 월은 우리가 사회 또는 국가잖아. 그래서 이 합을 통해서 이 사회성은 굉장히 좋은 사람이야, 이 사람. 인목을 갖다 끌고 오면 이 해수도 끌고 오잖아, 이렇게. 그랬을 때 이 합이 깨졌을 때는 상당히 위험하다고. 이 해자축은 뭐 그럭저럭 가. 근데 이 사람이 언제 문제가 되면 유대운이 특히 문제. 유술 천하니까 이 합이 깨져. 이럴 때는 우리가 사업을 했다 그러면 망하는 거고, 공직계통에 나갔다 그러면 다 깨지는 거야. 사회관계, 인간관계가 깨졌단 말이야. 이렇게 합으로 사는 사람들은 수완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이야. 근데 이제 이 수완이 이제 인간관계, 사회관계이기 때문에 이때는 이게 단절이 돼. 이때는 굉장히 힘들다고. 이런 걸 같이 보면서 우리가 이제 이법상으로, 아, 이거는 목화가 용신이구나, 화가 용신, 이렇게 보면서 이런 것도 참고해서 보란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신월의 계수야, 신월의. 신월의 계수니까는 신 있고, 여기 해수 있고, 인비 첩신이 되니까 신강하지. 신강하니까는 갑목이 용신이다 이거야, 갑목. 목화가 용신이지 뭐. 그 신이니까 이 사람이 정인격인데 인사신이 사명이 다 돼 있어. 인사신 사명이 다 됐다고 나쁜 게 아니야. 우리가 이제 그 인사신, 축술미, 그 다음에 양인, 그 다음에 이제 뭐 백호, 괴강 이런 것들은 이제 프로의 기질이 있어, 오늘날. 왜 프로의 기질이냐면 기질이 강하기 때문에 어떤 것을 투쟁심이 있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분발심 같은 게 있는 거지. 그 인사신이 다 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육친에 대한 형액은 반드시 있어, 약한 거. 누가 여기서 제일 약하겠어? 목이, 이 갑이니까 목은 그래도 강한 거야. 그 다음에 이 사화. 전체적으로 금수가 강하니까 사화. 그러니까 철에든가 이 부친은 좀 위험한 거지, 인사신. 그러니까 사명에 노출되어 있다. 보통 이제 인사신 사명이 다 있거나 축술미가 있다 그러면 육친의 어떤 흉은 반드시 있다고. 아니면 뭐 나도 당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사가 뭐냐면 이게 참 좋아. 천을귀인이지. 근데 이제 구조와 배열을 보게 되면, 자, 지지전충이야. 지지전충은 우리가 이제 전 시간에 박정희 전 대통령 사주를 설명을 하면서 이 지지전충은 충으로 보지 마라. 그러니까 완전히 그 뭐라 그럴까, 최고 단계에 올라가지 않으면 지하로 가는 거야. 근데 이제 이 신사회가 우리가 영웅들, 영웅 호걸들이 굉장히 많아. 그 어쨌든 이 사람은 목화가 용신이다 이거야. 목화가 용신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법으로 그대로 밀고 들어가면 돼. 그제? 근데 이제 신에서 우리가 이제 본기, 이게 경금이 떴을 때는 반드시 격국을 놓치면 안 돼. 그래서 이제 경이 이렇게 가게 되면 이때는 정인격이 되는 거야. 정인격. 내가 신강하니까 어떻게 돼? 정인격의 식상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법이나 격국이나 이 갑인이 용신이야, 이렇게 보면. 그래서 여기 용신이 인신충으로 깨졌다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지지전충은 충으로 보지 마라. 이제 그런 고수들이 얘기한 그런 내용들이 있다고. 거기에 입각해서 이 사주는 그냥 목화만 만나면 돼. 인목과 사화만 안 무너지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인사신이니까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는 육친에 대한 어떤 그 흉이 있다고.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처를 셋이나 극하고 자식도 없었다. 그런 거야. 이게 처를 극한단 말이야. 처 아니면은 이제 이게 부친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다가 이 사람이 언제 발전을 해? 이때겠지. 이때. 인묘. 목이 오니까 비로소 이제 자기 뜻을 펼칠 수가 있는 거야. 이때. 무인기묘대운에. 그래서 희용신이 도움을 받아서 이때 등 따스고 잘 먹고 잘 살았다는 얘기지 뭐 이때. 그 다음에 이제 경대운에 이렇게 오니까 이 목이 손상이 되잖아요. 용신이. 그래서 이 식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명줄이잖아요. 이 경대운 온다고 해서 이게 죽지를 않아. 이 경지는 토생금 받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거든. 그럴 때 이제 이 유운이 오게 되니까 사유축이 되잖아, 완전. 그제? 이게 인사신에 대한 어떤 그러한 문제들이 끝에 결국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처도 죽고 나도 이제 이 금운이잖아, 그때. 그제?
근데 이때는 이제 격으로 풀어야 돼. 인수격에 이 식상을 쓴단 말이야. 경대운까지는 괜찮아. 문제는 뭐냐면 세운에서 유가 오면 사유, 진유합 돼갖고 이게 깨진 거야. 삼합이 되면 천간에 이게 작용을 한단 말이야. 그 원이야. 세운 때문에 그렇단 말이야. 세운에서 근데 유를 안 만나게 되면, 유나 충을 안 만나게 되면 괜찮아, 그때는. 이 세운 때문에 그래. 그냥 무조건 경대운이 왔다 해갖고, 근데 이제 이건 있지. 이게 도식이 되니까, 이 상관을 쓰니까 사업이라든가 내 어떤 진로가 봉쇄되는 건 맞지, 이게. 자, 그렇게 풀면 되겠고. 자, 해월의 갑목이다. 해월의 물 천지지, 이거. 이렇게 임수계수. 갑목은 갑목을 돈이라 그랬어요. 갑목을 키우는 사주란 말이야. 이것도 인신사의 지지 전충 배열이. 그러면 이제 충으로 봐주고 그냥 보라고. 그 수가 많으니까 이렇게 화토를 봐야 돼. 이 사중에 병화 무토를 봐야 된다고. 이거 수가 병이거든, 이거. 그제? 그리고 이제 이 사주가 조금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갑인이거든. 일지에 이 녹을 치게 되면 이거 수명성이야. 인신충 어떻게 돼? 인신충에다가 인해합이 됐지, 이렇게. 근데 이제 인해합, 이 충을 갖다가 이 해수가, 해소를 한 거야. 근데 여기 사해충이기 때문에 이게 각각 봐야 돼, 이거는. 이렇게. 인신충도 되고 사해충도 되는데, 그냥 지지 전충은 충으로 보지 말고 그대로 그냥 보는 거야. 그래서 목화운을 만나야 돼. 근데 이 사주의 수가 병이니까 어떻게 물이 많잖아, 이게. 그러면은 토가 와야 돼, 토가. 그지? 그래서 무토기 또 이때가 이제 이 사람이 최고 발전하는 거야. 자, 술대운 괜찮지. 술토가 들어오니까. 그지? 그 다음에 경신 신유되니까 끊임없이 비를 뿌리는 거야. 그럴 때 이게 수가 많았을 때 금은 금생수를 하니까 이걸 구름으로 보는 거야. 이 경금은 이제 이 먹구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는 고생고생 하겠지. 나무가 어떻게 돼? 습해져 갖고 뿌리가 썩어요, 그러면. 그러다가 이제 사엄이 여름으로 왔잖아. 예? 특히 이제 무토기토가 이 병을 갖다가 제거 딱 하니까. 이럴 때는 이게 재운이잖아. 그지? 재적 성취를 하는 거야, 이때는. 이럴 때 이제 뭐냐면 이게 일종의 재파인 사주거든. 우리가 설상 방조파에서 인성이 병이잖아. 그러면 사중에 무토를 우선적으로 써야 돼. 그래서 사엄의 은혜는 이때는 이제 좀 좋은 거지. 이때는. 이게 장마 끝나고 이제 볕이 뜬 거야.
자, 6월에 경금인데, 요게 아마 그 청나라의 건륭 황제의 사주거든, 이게. 이 사주를 푸는 그 사람마다 조금씩 틀려. 이 사람이 그래도 저기 격을 보자. 이게 양인격은 우리가 편관 봐야 된다 그랬지. 그러니까 위권이 있는 사람이야. 그럼 또 그래. 아, 선생님 이거 양인이 이게 묘유충 받고 오유파를 받는데 이 지지 전충을 충으로 보지 말라 그랬잖아. 그래서 근데 이 사주가 이렇게 보면은 참 이게 왜 그러냐면 자오묘유가 다 있는 사주들은 이게 왕신이잖아요. 동서남북이 다 있는 거야. 이게 자는 자 봐봐. 이게 북쪽, 남쪽, 서쪽, 동서남북이 다 펼쳐져 있어 이게. 자, 그 양인은 이제 이 편관을 쓰는 거거든 이렇게. 그래서 우리 경금, 신금이 이게 이제 관살 혼잡인데 이 경금일주가 가을 겨울에 병정은 관살 혼잡으로 보지 마. 다 좋은 거야. 왜 그러냐면 정화는 이제 진신이고 이 병화는 뭐야 이게 조후잖아. 그제? 그러니까 두 개의 역할을 다 하는 사주이기 때문에 병정, 우리가 이제 격국에서 관살 혼잡은 굉장히 기피하잖아요. 그제? 그러니까 좋단 말이야. 이런 거. 병정화가 다 있는 것은. 그러면 우리 이법으로도 한번 보자. 그러면 6월에 경금에 신금이 있다고 수가 있어. 그러면 금수가 강한 거야. 그 금이 강한 거야. 그래서 화가 목화가 용신이란 말이야. 이게. 또 어떤 사람은 또 그렇게도 얘기를 해. 지금 여기에서는 뭐냐면 이것을 이제 일종의 이제 신약으로 봐갖고, 왜냐면 경금이 내가 의지할 거는 유금 하나밖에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신약으로 보는 거야, 이거를. 신약으로 보면은 유금이 이제 있으면 오화가 기신인데 자수가 희신이 되겠지. 그래, 그게 아니라 6월의 경금이 천간에, 물론 이제 인비 첩신은 안 됐지만 이 가을이란 말이야. 이 자수 때문에 금이 강한 거야. 그래서 목화를 용신으로 보는 그런 방법이란 말이야, 이게. 그리고 이제 이 사주를 제합으로 보더라도 경금이 희지에 식상이 있으니까 금수세가 어떻게 목화세를 제합하는 사주가 되거든. 그지? 근데 여기 이제 이 목화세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금수운이 사실은 길하다. 이것은 이제 제합으로 그렇게도 많이 봐. 근데 그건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6월에 이 경금이니까 이거는 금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마땅히 목화를 써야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제 보자고. 이 양반이 임묘진 사오미 운이 어떻게 돼? 목화운으로 잘 갔어. 이 양반이. 그래서 양인의 편관이니까 이 사람이 위권을, 그래서 이제 건륭 황제가 된 사주지, 이 사주가. 청나라의 건륭 황제의 사주란 말이야.
요게 이제 맹파사주에서도 이시된 사주거든. 그래서 거기는 어떻게 보냐면 이것을 채로 보고 자오충 제압했다. 그지? 오화는 어떻게 돼? 정화로 올라가고 화금 제압을 했고, 유금은 천간으로 올라가서 이 묘목을 제압을 했다. 완벽하게 제압했으니까 제왕의 사주다. 이렇게 설명을 해. 거기서는. 근데 이제 그것보다도 나는 이제 이법에서 그냥 나오거든. 만약에 이게 자수가 없다 그러면 이 사주는 월지 반대편 목화가 많으니 월지 금수를 용신으로 봐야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왜 기격이냐? 아, 이게 격국에서 나온다니까, 이렇게. 양인의 편관이야. 그러면 목화운 다 좋은 거야, 이거. 근데 임수 계수가 왔으니까 두 개니까 상관없지. 그지? 이럴 때는 이제 하나를 제거해도 상관이 없단 말이야. 왜냐면 이게 이제 동남 목화 방향이기 때문에 이 불은 꺼질 일이 없단 말이야. 이러한 사주가. 근데 이제 임진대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 사람이 이제 이게 이제 식상이잖아. 식상이 합거돼 갖고 건강 문제 그런 것들은 있고 골치 아픈 일은 있다, 이때. 이 진대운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인묘대운은 좋다. 승승장구한다. 그렇게 보는 게 맞다 이거지. 이러한 사주를. 그래서 이제 이게 책마다 이 건륭황제 사주를 많이 놓고 뭐가 용신이냐 뭐 각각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이게 맞아. 양인의 편관격, 아니 기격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법으로 보게 되면 금수가 6월 가을이란 말이야. 이 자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내 그 난강방 설명할 때 용신 공식이다. 6월에 경금이 수가 있다 그러면 이 신금이 없다 그래도 무조건 신강으로 봐라. 그래서 목화를 용신으로 봐라 이거야. 그런데 이렇게 수가 없다 그러면 왜 그러냐면 이 금이 누구한테 이제 자수, 이 화가 무섭지가 않단 말이야. 이 자수가 있는 한은. 그렇기 때문에 이 금수가 있기 때문에 수가 있다 그러면 반드시 이거는 가을이잖아, 가을. 그렇기 때문에 중추 6월이란 말이야. 그래서 신강으로 봐라. 그래서 목화를 용신, 이거 내가 용신 공식이다 그래갖고 몇 년 전에 내가 강의할 때 그런 설명을 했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또 하나 보자. 이제 6월에 이제 무토야, 6월에 무토. 자, 봉기가 떠서 상관격이지. 이 상관격에서 이 상관패인이 가장 좋은 거야. 상관패인은 인격자라고. 사람 참 좋아. 원래 상관이라는 거는 우리가 싸가지잖아. 근데 인성으로서 잘 어떻게 해야 돼, 이 사람이. 공부하고 수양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인격자야.
태어날 때는 상관 싸가지로 태어난 겨. 이게. 그러면서 다 끈 거야. 이 정화가 인성이니까 가족의 훈육이 부모의 교육이 아주 잘 돼갖고 얘도 자, 한 성깔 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참을 줄도 아는 거야. 이게 상관패인격 제일 격국 성격된 사주란 말이야. 이게. 그러면 격국으로만 봐. 이게 격국으로. 그래서 상관패인격이다. 자, 이법으로 한번 보자고. 이법으로. 나를 도와주는 게 인비첨신이 있고 오화가 있는데 좌우충 맞았지. 이렇게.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지 전충이니까 그냥 봐라. 그러면 이게 신약이야 신강이야? 이 신약이잖아. 오화밖에 하나밖에 없잖아. 이게. 그치? 득세만 했단 말이야. 이게 좌우충이가 안 좋은 게 아니냐? 지지 전충은 그냥 이 사주도 동서남북 좌우묘우가 다 있는 사주란 말이야. 이런 사주가 운을 목화운을 만나면 기가 막힌 사주지 뭐 이거. 자, 읽어보면 이 사주는 월지상관의 인성을 용신으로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그 이법 또는 이제 그 격구로도 본 거야. 희신은 관성인 화이다. 아, 관성이 무슨 화야? 목이지. 에? 그래서 토금상관격의 관성을 꺼린다는 것에 해당한 것이 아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하나 또 하나 배우자. 이게 이제 맹파에서 주로 이제 이 기격을 설명을 할 때, 자, 첫 번째, 이제 나중에 이제 이걸 내가 설명을 할 거니까 미리 한번 들어봐. 첫 번째는 뭐냐면 이 기격이, 원래 이제 맹파는 거의 다가 이제 제합이론이잖아. 거기에 주 모토를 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합이 아닌 그러한 사주 기격인 경우가 있어. 그게 뭐냐면 첫 번째가 관인상생이야. 관인상생, 살인상생격이야. 이랬을 때 우리가 인성이 일간과 첩신이 돼야 돼. 그리고 관성은 인성 옆에 있어야 돼. 그런 구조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기격이다. 관인상생, 살인상생. 두 번째가 이제 식상생재격이야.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식상이 일간 아니면 일지에 붙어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재성도 어떻게 돼? 식상과 붙어 있어야 돼. 그러면 아주 기격으로 봐. 예를 들어갖고 뭐 기유일주가 옆에 뭐 해수가 있다 그러면 이 자체가 식신생재격으로 해서 이때 이제 식상과 재성이 무너지면 안 돼. 이것은 신강 신약을 보는 게 아니거든.
그게 보통 이제 식상생재는 우리가 사업적으로도 많이 가고, 우리가 이제 공직계통에도 많이 가. 왜냐하면 식상이라는 것은 나의 지식을 갖다가 이 조직체에 이렇게 주는 거기 때문에 이제 봉급생활자도 상당히 많아요, 이게. 그럴 때 반드시 식상도, 아까 이제 우리가 관인상생도 일간 첩신이 붙어 있어야 되고, 식상생재에도 이 식상이 붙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 재성도 옆에 붙어 있어야 돼, 식상에. 근데 재성이 떨어져 있을 경우에는 합으로 내가 합인해서 가져오게 되면 이것도 식상생재의 부기격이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보는 게 이제 뭐냐면 수목상관격이 있어. 이때는 이제 이 수목, 임수 계수가 이제 그 목을 보는 거거든. 이때는 떨어져 있어도 돼. 그래서 그때는 수목상관격이라 그래. 그러니까 나는 수목식상격이라 그래. 수와 목이 하나라도 있다 그러면 수목 식상격이다. 그랬을 때는 재성이 있는 거를 봐라. 재성. 그 다음에 관성이 있는 것을 봐라. 그래서 수목 식상격이 관성을 봤을 때는 이때는 이제 뭐냐면 관 쪽으로 가. 조직적으로. 재성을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사업적으로 가는 거고, 그러면 무조건 이 사주가 좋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경중을 우리가 이제 따져가면서 봐야 돼. 그게 용신일 때를 얘기하는 거야. 우리가 이제 수목상관격의 관을 보는 경우가 우리가 이제 뭐가 있을까? 상관용관격이라는 게 있어. 우리가 적존수에 나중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사례가 나올 건데, 그때는 이제 상관용관을 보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식신의 관을 봤을 때는 식신과 살, 그때 살이 용신이야. 이게 얘기하는 기식, 우리가 격국에서 기식치살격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목화 식상격은 무조건 수가 있으면 기격이다 이렇게 보고, 토금상관격은 화가 있어야 기격이고, 금수상관은 어떻게 돼? 관을 보는 게 기격이다. 여기에다가 이제 재통관, 관통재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재통관, 관통재 이제 전전 시간에 이제 많이 설명을 했어. 그래서 그걸 주요 이제 그 재료로 이제 그 맹파에서는 많이 봤는데 그것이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해. 자, 그래서 이게 토금상관격의 화가 용신이니까 이게 기격이란 말이야. 이게 토금상관격은 화를 봐야 된다. 이게 용신을, 이게 이제 화가 용신일 경우에 이제 우리가 토금상관 기격으로 보는 거지. 이게 우리가 입법적인 차원에서 기신이라 그러면 이게 기격이 아니에요. 이게 이 토금상관격은 이렇게 월지가 되게 똑똑해 사람이. 그래서 뭐 글이라든가 여기 있잖아요. 사람들이 문체와 풍류, 그러니까 예체능계 오늘날 기회 쪽에 굉장히 탁월한 사람이라고. 자, 그렇게 이제 보면 된다.